여러분의 삶, 오늘과 내일의 삶이 연장선상에 놓여 있습니다. 비록 이 과거의 삶이 고통과 아픔과 좌절과 눈물의 삶이었다 손치더라도 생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구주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역전의 명수 되어지는 복된 삶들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어느 날 누군가는 한 번쯤은 물어볼 것입니다. 어이보게, 자네의 삶이 어떻게 해서 이렇게 복된 삶이 되었는가? 그때 주저하지 말고 딱 한마디 고백하세요. 성광교회 예배당에서 만난 그 하나님이 내 삶을 이렇게 복되게 만들어 주셨다네. 이 고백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영광 받으시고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본문에 우리가 함께 읽으니 한나의 인생, 영적 어머니 한나의 인생은 어떠합니까? 역전의 명수되시는 하나님을 만난 삶이었어요. 우리 육 절과 칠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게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아멘.
아멘. 약 삼천백 년 전입니다. 영적 어머니 한나가 지금 하나님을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 고대 근동의 많은 신들 가운데, 그런 신들 가운데 하나가 아니라 하나님은 세상사와 인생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주의 백성들, 그 입술의 고백 또한 동일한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인생을 다스리시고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고 있습니다. 이 고백이 성도님들의 인생의 고백, 믿음의 고백인 줄로 믿습니다. 한나는 절대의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어요. 한나의 신앙 고백 가운데 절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절대 주권을 갖고 내 인생을 통치하고 있습니다. 이 신앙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이 순간까지 믿음의 길을 걸어오시면서 어떤 믿음의 고백을 해보셨을까요? 오늘 이 시간 이후로 영적 어머니 한나처럼 그렇게 믿음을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 거룩한 빛 성광교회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십니다. 하나님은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십니다. 믿으실까요?
그날, 그날이에요. 그날 사자굴에 떨어졌던 다니엘을 누가 살렸습니까? 하나님이 살리셨어요. 그날입니다. 불타는 풀무불에 이 내밀렸던 이 다니엘의 세 친구를 누가 머리털끝 하나 상하지 아니하고 건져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살리셨어요. 그날입니다. 빌립보 감옥에 갇혔던 바울과 실라, 누가 옥문을 열고 그들을 자유케 하셨습니까? 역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께서 자유케 하셨어요. 그렇다면 오늘 예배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 그 생명의 문을 열고 인생의 문을 열고 누가 여러분의 삶을 살려내시고 높이실까요? 역사의 주인 되시고 세상사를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절대 주권자 되신 하나님께서 동일한 은혜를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붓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셨습니다. 누가 사르밧 과부의 그 기름병에 기름을 가득가득 채우셨어요? 누가 사르밧 과부의 그 통에 가루를 가득 채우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채우셨어요. 누가 야곱의 인생 어머니 집을 떠날 때는 빈손으로 어머니 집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이십 년이 지난 후에 그 고향으로 돌아올 때는 두 떼를 거느리는 삶으로 만드셨어요. 누가 그렇게 만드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만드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십니다. 그날 요셉은 누명을 쓰고 낮고 낮은 곳으로 추락했습니다. 이 감옥으로 추락한 요셉의 인생을 누가 애굽의 총리 대신으로 올려 세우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요셉의 인생을 올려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무엇일까요? 믿음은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모두 내어 맡기는 것입니다. 전적 의탁하는 거예요. 믿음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의 백성들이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예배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절대 주권자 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하고 의탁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성도의 인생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내시고 살아갈 때 우리의 인생을 뒤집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복된 삶들 다 되실 줄로 믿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때로는 해석이 되지 않을 때가 많아요. 왜 나의 인생 살이는 이렇게 복잡하고 힘들고 어려울까? 그 인생을 해석해내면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삶의 자리라 하더라도 넉넉하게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왜 이러한 일들이 내 인생길 가운데 일어나는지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겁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절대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을 만날 때 인생이 해석되어지고 그 문제를 풀어가는 은혜의 인생 여정들 다 되실 줄로 믿습니다. 이 한나의 인생은 승리한 인생이었습니다. 그렇게 승리한 비결은 무엇이겠습니까? 영적 어머니 한나는 하나님 앞에서 눈물의 기도, 간절한 기도, 진정성 있는 기도를 드렸기 때문입니다. 한나의 기도는 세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한나의 기도는 막힘이 없는 기도예요. 한나의 기도는 하나님께 상달되는데 막힘이 없었습니다. 한나의 기도가 막힘이 없는 그 기도가 되었던 비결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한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았어요. 영적 어머니 한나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기도하는 어머니 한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삶을 살아냈습니다. 아무리 브닌나가 그 한나의 속을 격분하게 한다 한들 한나는 그 삶을 압도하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 있었어요. 하나님의 임재 앞에 서서 예배자가 되었고 경외자가 되었고 경배하는 삶을 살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내 삶의 자리에 내 속을 아무리 힘들게 하는 그 아무개가 있다 손치더라도 영적 어머니 한나처럼 내 삶을 압도하시는 하나님의 임재 앞에 예배자로 서고 경배자로 서고 경외자로 설 때에 그 기도가 막히지 아니하고 주께 상달되어지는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문제는 하나님과 우리의 삶을 막고 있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무엇이 여러분과 하나님 사이를 막고 있을까요? 여러분의 기도가 하나님의 귀에 들려지지 않는 이유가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과 여러분 사이를 막고 있는 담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우리 선지, 선지자 이사야의 그 고백처럼 이사야 오십구 장 일 절과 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손이 짧아 구원하지 못하심도 아니요 귀가 둔하여 듣지 못하심도 아니라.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고 너희 죄가 그의 얼굴을 가리어서 너희에게서 듣지 않으시게 함이니라. 이는 너희 손이 피에 너희 손가락이 죄악에 더러워졌으며 너희 입술은 거짓을 말하며 너희 혀는 악독을 내밀라. 아멘.
아멘. 우리의 기도가 상달되지 않는 이유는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막혀있는 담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직 너희 죄악이 너희와 너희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틈이 벌어졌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틈이 벌어지면 성령님이 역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틈이 벌어지면 온 사단 마귀가 틈타고 들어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놀라운 생명의 역사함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는 것이 아니라 온 사단 마귀의 역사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삶의 열매들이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 우리의 삶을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나와 하나님 사이에 막혀있는 담이 있다면 무엇일까? 오늘 이 시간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성도님들과 하나님 사이에 막혀있는 담이 있다면 다 허물어지는 역사함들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세상에 찌들어 살아갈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침에 깨끗한 셔츠를 입고 출근을 합니다. 퇴근을 해서 집에 가보면 어떻습니까? 그 깨끗한 하얀 와이셔츠에 먼지가 묻어있고 오물이 묻어있기도 합니다. 그런 것처럼 깨끗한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데 이 험난한 세상을 살다 보면은 죄악의 먼지가 묻기도 하고 죄악의 오물이 묻기도 합니다. 내버려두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틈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것을 해결하기 위하여서 우리 주님께서 오셨습니다. 이것을 정리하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그 죄와 허물이 깨끗하게 씻음받은 주의 친백성들 다 될 줄로 믿습니다. 너희 손에, 우리 손에 피가 있고 우리 손가락에 죄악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입술에 거짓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혀로 악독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음받음으로 말미암아 이 손에는 생명이 있고 이 손에는 사랑이 있고 이 손가락에는 기도하는 은혜가 흐를 줄로 믿습니다. 이 입술은 참말을 고백하고 이 혀를 통하여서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영원하신 성령이에요. 우리 성도님들이 인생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 우리가 인생을 두 번 살지 않잖아요. 한 번 살고 한 번 죽습니다. 그 죽는 그 순간까지 영원하신 성령이 동행하십니다. 동행하시면서 어떤 역사를 이루어내시겠습니까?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이 죽은 양심, 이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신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예수 십자가의 보혈로 그 막혀있는 담을 다 허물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는 주의 친백성들 다 되신 줄로 믿습니다. 한나의 기도는 서원하는 기도였습니다. 영적 어머니 한나가 일 장 십일 절에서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아멘.
영적 어머니 한나의 마음이 너무 괴로웠습니다. 격분케 하는 브닌나로 인하여서 마음 편할 날이 없었어요. 남들은 다 있는데 내 인생에는 그것이 없어요. 그것이 없어서 너무 힘들고 눈물 나고 어렵습니다. 마음 괴롭고 힘들 때 성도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성령의 사람들은 무엇을 해야 될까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예수님의 제자들은 무엇을 해야 될까요? 기도해야 됩니다. 정말로 마음을 다스리기 어려운 그 어느 날은 주의 전에 나와서 통곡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면 사람 앞에서 무릎을 꿇지 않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무릎을 꿇으면 사람 앞에서 무릎을 꿇지 않는다. 이 은혜가 주의 백성들 인생의 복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무릎을 꿇으면 아무도 보지 않는 그 깊은 밤에 십자가 앞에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요. 가슴을 치고 땅을 치고 옷깃을 접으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면 마침내는 사람 앞에서 위풍당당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무릎을 꿇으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아무리 원 사단 마귀가 틈타고 들어온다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면은 영적 전쟁에서 사단의 불화살을 막아내는 승리를 이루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면 빈털터리 인생, 때로는 빈털터리 인생이 되기도 합니다. 저도 많이 봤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면 이 빈털터리 인생이 두 떼를 거느리는 인생으로 바뀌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면 사방팔방이 평안해요. 우리 집도 평안하고 일터도 평안하고 자녀들의 가정도 평안하고 윗집도 평안하고 아래집도 평안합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면 대적이 없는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으면 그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와 같이 번성하고 성장하고 뻗어갈 줄로 믿습니다.
이런 복된 삶, 이런 복된 삶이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주의 친백성들의 은혜의 삶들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성광의 후대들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한나는 그 인생을 걸고 하나님께 서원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아들을 주시면, 아들을 주시면 평생에 그를 하나님께 드리고 삭도를 그 머리에 대지 않겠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삼천백 년 전에 영적 어머니 한나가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애절한 마음으로 서원 기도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종 한나는 진정 선이 굵은 사람입니다. 오늘 예배자에 나오신 주의 백성들, 선이 굵은 주의 백성들 될 줄로 믿습니다. 선이 굵은 사람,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겠노라고 결단하는 사람, 그때가 되면 하나님께 드릴 것은 드리고 그때가 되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의 친백성의 사람, 오직 인생이 끝나는 그날까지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님만 보고 살아가는 그 믿음의 여정들, 성굵은 주의 친백성들 다 될 줄로 믿습니다. 설령 내 인생이 힘들고 어렵다 하더라도 나는 주님 때문에 행복합니다. 나는 예수님 때문에 살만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삽니다라고 고백하는 주의 친백성들, 그 성굵은 은혜의 삶들을 살아내실 줄로 믿습니다. 이 아기 사무엘을 젖된 무렵까지 영적 어머니 한나가 품에 안고 키웠습니다. 젖을 뗄 무렵, 우리 나이로 하면 약 오 세쯤 됩니다. 어머니 한나는 이 서원 기도를 지켰어요. 성경에서 찬란하게 빛나는 한나의 인생의 고백, 한나의 인생 고백을 그날 했습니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는 어린 아들 사무엘을 바라보는 영적 어머니 한나의 심정으로 우리 사무엘상 이 장 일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아멘. 인생길 걸어가시면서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배하실까요? 내 삶의 자리에서 생명의 구주 예수님을 경배하실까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던 여성, 눈물 많았던 영적 어머니 한나가 그날 놀라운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서원 기도는 강력한 능력의 기도입니다. 서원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열고 역사하셨어요. 오늘 한나와 동일한 심정으로 기도하실 때 하늘 문을 열고 응답하시는 생명의 구주 전능하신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삶들 다 되실 줄로 믿습니다. 응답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날, 영적 어머니 한나처럼 서원을 지키고 영광 돌리는 주의 백성 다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일터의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 계신다면 그날 베델의 야곱처럼 서원 기도하세요. 어머니의 말을 따라서 머나먼 길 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잖아요. 그 베델에서 돌베개를 베고 자던 야곱이 앞으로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 전혀 예측할 수 없는 그 인생길 가운데 서원 기도하잖아요. 야곱의 서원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세월이 흘렀습니다. 이십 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어요. 강산이 두 번 바뀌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의 인생을 어떻게 만드셨던가요? 그 빈털터리 인생을 두 떼를 거느리는 삶으로 만들어내셨습니다. 아무런 소망도 기억도 없던 이 삶을 열두 민족의 조상으로 세워주셨어요. 축복합니다. 예배 자리 나오신 성도님들의 그 삶의 자리 가운데 기도하였던 영적 어머니 한나의 복이 임하고 기도하였던 영적 아버지 야곱의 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이 성광교회의 복이요 후대들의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한나의 기도는 또 어떤 기도입니까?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즐거워하는 기도예요. 우리 그날 한나의 마음으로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아멘.
아멘.
한나가 고백합니다. 내 마음이 즐겁고 내 뿔이 높아졌고 내 입이 크게 열렸답니다. 이제는 어디 가서 할 말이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어디 가서 위풍당당한 삶을 살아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한나가 이 거룩한 고백을 하고 있는데 한나는 어떤 마음으로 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 때문에 행복하고 즐겁다라는 거예요.
그 마음이 하나님 때문에 즐겁고 행복하다라고 입을 벌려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나의 기쁨은 하나님의 선물인 아들 사무엘 때문이 아니에요. 여호와로 인하여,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쁘고 즐겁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행복의 근원 되시는 하나님 때문에 기뻐한다라는 것이에요. 눈물의 기도, 탄식의 기도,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 때문에 행복하다라는 것입니다. 일상의 행복을 주신 하나님의 손길로 인하여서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손이 여러분의 삶을 만질 때 그 일상의 삶에 행복이 임하고 기쁨이 가득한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나태주 시인이 이런 시를 썼습니다. 풀꽃이라는 시를 썼더라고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자세히 보아야 이쁘다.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 너도 그렇다. 한 송이 이름 모를 꽃, 풀꽃도 자세히 보면 이쁘고 사랑스러워요. 하물며 기도의 응답으로 낳은 이 아기 사무엘은 어떠했을까요? 깨물어 주고 싶을 정도로 사랑스러웠을 것입니다. 영적 어머니 한나가 이 아기 사무엘을 입히고 먹이고 키우는 동안에 정말로 행복했을 것 같아요. 그 아기의 얼굴을 보고 또 보았을 것입니다. 사무엘 때문에 행복하다라고 누군가에게 고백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영적 어머니 한나가 그보다 더 행복한 이유가 있는데 무엇 때문에 행복하다고 고백합니까? 눈물과 고통의 때에 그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하나님 때문에 행복하다라는 거예요. 아기 얼굴 너머 역사하신 하나님, 그 사랑스러운 아기 사무엘의 얼굴 그 너머에 역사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매일 보고 묵상하고 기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인생길 걸어가면서 누구 때문에 무엇 때문에 행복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계실까요? 여러분의 삶에 넘어 역사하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기뻐하고 행복하고 계실까요? 여러분의 삶에 넘어 역사하고 계시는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면서 행복해 하실까요? 우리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그것 넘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에요. 내가 정말로 소중하게 여기는 그것, 내가 정말로 필요한 것 그것, 그것 너머에 역사하시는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 만나는 복된 인생길 다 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광의 예수가족 여러분, 한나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철저하게 고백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철저하게 의탁했습니다. 그러한 한나의 뿔을 하나님께서 높여주셨습니다. 오늘 우리 또한 하나님의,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만을 의뢰할 때에 마침내는 그 뿔을 높여주시는 하나님 만나는 복된 삶들 다 되실 줄로 믿습니다. 막힘없는 기도를 올려드리고 성원하는 기도를 올려드리고 하나님만으로 기뻐하는 거룩한 기도를 올려드릴 때 역전의 명수되시는 하나님 만남으로 일어서고 뻗어가는 복된 삶들 다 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